안녕하세요. 닥터 이광엽입니다. 혹시 3000년이나 된 아주 오래된 치료법 하나가 현대인의 큰 고민거리인 노화, 혈당, 그리고 혈압 문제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면 좀 믿어지시나요? 오늘 바로 그 놀라운 가능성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주제는 바로 베르베린입니다. 말 그대로 의학계에 숨겨져 있던 보석 같은 물질이죠.
네, 그 이름은 바로 베르베린. 사실 수천 년 동안이나 전통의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어 왔는데요. 최근 들어서야 현대과학이 그 엄청난 잠재력을 다시 발견하고 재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그냥 옛말 민간요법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작년 단 한 해 동안에만요, 이 베르베린에 대해 발표된 과학 논문이 무려 636편에 달합니다. 전 세계 과학계가 얼마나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럼 이 베르베린이 가진 수많은 효능들을 하나하나 나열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도대체 이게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우리 몸의 마스터 스위치에 있습니다. 그 마스터 스위치의 정체는 바로 AMPK라고 불리는 효소입니다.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간단히 말해서 우리 몸 모든 세포의 에너지를 관리하고 조절하는 그야말로 우리 몸의 에너지 총사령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스위치는 보통 언제 켜질까요? 우리가 열심히 운동을 하거나 간헐적 단식처럼 좀 굶어서 몸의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바로 그때 이 AMPK 스위치가 탁 하고 켜집니다. 그러면 우리 세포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몸속 노폐물을 싹 청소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시작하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점은요. 이 베르베린이 우리가 굳이 힘들게 운동하거나 굶지 않아도 이 스위치를 직접 켜준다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에 있는 문구가 사실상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AMPK를 활성화한다는 건 곧 노화를 막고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체중 감량을 돕고 염증까지 줄이는 효과와 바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위치 하나를 켰을 뿐인데 마치 도미노처럼 몸에 좋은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마스터 스위치가 켜지면 우리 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첫 번째 목표는 현대인의 정말 큰 골칫거리, 바로 대사증후군입니다. 베르베린은 이 대사증후군을 세 가지 방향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공격합니다.
베르베린은 그야말로 강력한 대사 조절자 역할을 합니다. 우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서 혈당을 낮춰주고요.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서 고지혈증약인 스타틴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혈관을 편안하게 만들어서 혈압까지 낮춰주니 정말 다재다능하죠.
그 효과가 어느 정도냐면요. 한 연구에서는 베르베린 단 1g만으로 혈당을 무려 20%나 낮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뇨병으로 고생하시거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죠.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더 흥미롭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LDL과 중성지방은 낮춰주는 동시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수치는 오히려 높여줍니다. 정말 이상적인 작용을 하는 거죠.
하지만 베르베린의 진짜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단순히 대사 질환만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몸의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 수준으로 들어가서 노화를 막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전방위적인 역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베르베린은 우리 세포의 든든한 수호자입니다. 세포가 스스로 대청소를 하는 자가포식 과정을 촉진해서 노화를 늦추고요. 폐나 간 같은 주요 장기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 치매와 관련된 나쁜 단백질을 분해하는 걸 도와서 인지기능 저하를 막는 데 기여하고 통풍의 원인인 요산 수치까지 낮춰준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이 항노화 효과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궁금하시다면 이걸 보시면 감이 딱 오실 겁니다. 요즘 가장 대표적인 처방용 항노화 약물로 주목받는 게 바로 메트포르민인데요. 베르베린이 바로 이 약과 거의 똑같은 원리로 작용합니다. 둘 다 AMPK 스위치를 켜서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자연에서 온 메트포르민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정말 상상도 못했던 놀라운 가능성들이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는데요. 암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방해해서 성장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앓는 여성들의 배란율을 25%나 높였다는 임상보고도 있습니다. 심지어 세균들이 만드는 방어막, 이 바이오필름을 파괴해서 항생제가 더 잘 듣게 만드는 역할까지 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정보를 살펴봤는데요. 머릿속이 좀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들만 딱 짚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베르베린의 모든 힘은 우리 몸의 에너지 마스터 스위치, AMPK를 켜는 데서 나온다는 것. 둘째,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는 독보적인 대사 조절의 달인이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포를 보호해서 노화와 염증을 막고 뇌 건강까지 지켜준다는 점입니다.
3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인류의 곁을 지켜온 이 물질이 우리 몸의 가장 근본적인 마스터 스위치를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 과연 이 베르베린은 앞으로 우리에게 또 어떤 건강의 비밀을 열어 보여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